지난 영상에 이어 오늘 영상에서 투수 고우석에 대하여 살펴봅니다. 케이비오 리그 역대 최연소 삼십 세이브 기록을 갈아치우며 리그 최고 수준의 마무리 투수로 자리매김했습니다. 이천십구 준 플레이오프 삼 차전 구 회 초 데뷔, 첫 준 플레이오프 세이브를 올리고 환호하는 모습입니다. 시즌을 필승조로 시작해서 오월달쯤 당시 마무리 정찬헌이 부상으로 인해 마무리로 보직을 전환해 성공적인 시즌을 보냈습니다. 최종 기록 예순다섯 경기 칠십일 이닝 팔 승 이 패 삼십오 세이브 일 홀드 방어율 일 점 오이라는 특급 피칭으로 드디어 팀의 마무리로 자리를 잡았습니다. 이천이십 시즌을 앞두고 이백오십사 점 팔 퍼센트 인상된 이억 이천천만 원의 연봉 계약을 맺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포스트 시즌 초구 끝내기 피홈런 포함 이 번이나 블론 세이브를 얻어맞으며 포스트 시즌의 쓴맛을 크게 봤습니다. 상세 내용 아이콘 자세한 내용은 고우석 이천이십 년 문서를 참고하십시오. 부상과 소포머 징크스로 고생한 시즌입니다. 우여곡절 끝에 이 년 연속 두 자릿수 세이브는 성공입니다. 리그를 대표하는 마무리가 된 만큼 이천십구 더블유비에스씨 프리미어 십이 대표팀에 합류했습니다. 고우석의 개인 첫 성인 대표팀 입성이었는데 포스트 시즌 때 부진을 발판 삼아 김경문호에서는 좀 더 나은 모습을 보여줄 것이라 기대한 팬들이 많았습니다. 하지만 대회 내내 제구가 불안한 모습을 보였는데 대만전과 일본전에서는 삼진을 잡아놓고도 볼넷을 허용해 장작을 쌓고 내려오는 등 특기인 빠른 공을 제대로 활용하지 못했습니다. 피안타가 쿠바전 단 한 개뿐이었음에도 자책점이 이 점이나 되는 것도 이런 이유 때문입니다. 최종 성적은 세 경기 등판에 영 승 영 패 삼 삼진 사 사 사 구 방어율 육 점 영영. 이천이십 도쿄올림픽에 출전하는 대한민국 야구 국가대표팀에 선발됐습니다. 자신의 커리어 두 번째 국가대표팀 합류이자 첫 올림픽 무대입니다. 이로써 고우석은 이번 올림픽의 예선과 본선 모두 출전하게 됐습니다. 고우석의 올림픽 데뷔전은 오프닝 라운드 이 차전 미국전이었습니다. 오 회 고영표가 승계 주자를 남겨놓은 상황에서 등판했지만 이 안타를 내리 허용하며 실점했습니다. 이후 아웃 카운트를 하나를 잡아내 이닝을 마무리하고 내려왔습니다. 이후 준결승 일 차전 일본전에 다시 등판했습니다. 이 대 이 동점인 팔 회 말에 올라와서 일 사를 잡은 이후 안타를 맞았지만 다음 타자에게 병살타성 이 루 땅볼을 유도해냈습니다. 하지만 긴장한 탓인지 일 루에 베이스 커버를 들어갔지만 베이스를 찾지 못하고 헛발길질을 해버리며 일 루 주자의 출루를 허용했습니다. 이닝을 끝내지 못한 이 사 일 루 상황에서 계속된 볼질로 위기를 자초하더니 이 사 만루 상황에서 결국 일본 대표팀 일 번 타자 야마다 테츠토를 상대로 던진 초구가 삼 타점 싹쓸이 이 루타가 되며 오 대 이 역전을 허용하였습니다. 이후 구 회 초에서 우리나라 대표팀이 점수를 만회하지 못하면서 경기가 오 대 이로 종료되어 준결승 한 경기를 대차게 말아먹은 원흉이 되었습니다. 대한민국은 준결승 두 경기에서 미국과 맞붙게 되며 해당 경기를 승리하면 결승전으로, 패배하면 동메달 결정전으로 진출합니다. 실제 키는 백팔십이 채 되지 않습니다. 투수 중 백구십에 달하는 장신들이 많은 걸 감안하면 작은 키지만 평균 백오십삼 킬로미터 에이치 최고 약 백오십팔 킬로미터 에이치까지 찍히는 강력한 포심 패스트볼을 던집니다. 이런 모습은 메이저리그의 크레이그 킴브렐을 떠오르게 하기도 직구 구속으로 안우진과 함께 리그에서 가장 빠릅니다. 분당 알피엠이 이천사백 대로 에스에스지 랜더스의 하재훈과 더불어 다회전구를 구사하는데 본인의 말로는 그냥 던지면 안 되고 손가락이 갈고리라고 생각하고 갈고리처럼 잡아서 낚아채는 기법으로 그냥 눌러서 내린다고 합니다. 패스트볼의 구위가 좋아 지명 당시 잘 키워서 미래 마무리로 쓰자는 의견이 팬들 사이에서 많이 나왔습니다. 변화구로는 백삼십칠에서 백사십 킬로미터 에이치의 가큰 슬라이더와 평균 백사십팔 킬로미터 에이치 최대 백오십일 킬로미터 에이치의 커터, 약 백삼십에서 백삼십오 킬로미터 에이치 정도의 너클 커브를 구사합니다. 가끔 백삼십오짜리 체인지업도 보였으나 이천십구 시즌에는 구사하지 않고 있습니다. 입단 직후에는 구속을 백사십칠에서 백사십팔 정도로 떨어뜨리며 제구를 잡아보려 했으나 이 년 연속 실패했다가 최일언 투수 코치가 제구를 위해 구속을 떨어뜨리지 말라는 조언을 듣고 투구폼을 교정, 구속을 오히려 증가시키면서 제구와 무브먼트까지 향상되는 일석삼조의 효과를 얻었습니다. 이천십구 년 포심 평균 구속이 백사십팔 킬로미터 에이치에서 백오십일 킬로미터 에이치로 급상승하였다. 최고 구속은 백오십육 점 오 킬로미터 에이치까지 찍으면서 언터처블이 되었습니다. 타자들의 인터뷰를 보면 구속도 좋지만 구속에 비해서 특히 힘이 좋다고 투수치고 익스텐션이 짧은 편입니다. 정말 짧을 때는 백오십 센티미터대 초반에서도 형성되기도 하고 길어도 백팔십일 센티미터 정도로 주로 백칠십에서 백팔십 센티미터 정도에서 형성되어 체감 구속에서 손해를 보는 편입니다. 그러나 속구 구속이 백오십 킬로미터 중반까지 올라가기 때문에 다소 손해를 보더라도 충분히 상쇄할 만큼의 속도를 가지고 있습니다. 본인은 제구와 올바른 체중 이동을 위해 익스텐션을 희생하는 폼을 선택했다고 합니다. 유일한 단점으로 뽑히는 점은 제구력이다. 제구력 자체는 괜찮은 편이지만 타이트한 상황이나 주자가 득점권에 나가면 릴리스 포인트에 문제가 생기는 건지 힘이 너무 들어가는 건지 제구가 흩날리는 경우가 있습니다. 또한 속구와 커터, 슬라이더가 모두 구속이 워낙 빨라 속구가 안 좋을 때는 원타이밍에 맞아 나가곤 합니다. 커브도 구사하지만 포수가 유강남일 때는 거의 요구하지 않기 때문에 실질적으로는 포심, 슬라이더의 투피치 투구가 잦습니다. 투구폼이 상당히 역동적인데 와인드업부터 팔을 뒤로 할 때까지는 느리다가 이후부터 가속이 붙으며 공을 던진 직후에는 다리가 약 백팔십 도로 찢어집니다. 덕분에 긴 이닝을 막기에는 체력적으로 무리인데다가 십자인대 파열로 군면제까지 받았으니 생각보다 더 위험합니다. 그러다 보니 클로저로 정착한 이후에도 일 이닝 내지는 일정 투구수를 넘어가면 구위가 확 떨어지고 제구가 무너지면서 경기 자체를 내주는 일도 잦은 편이니 그 외로 투수 땅볼 수비 시 송구가 베이스 커버 등의 수비 기본기가 매우 불안합니다. 마무리 투수의 특성상 번트 타구 처리나 땅볼 처리의 일이 잦다는 걸 감안하면 꼭 보완해야 할 문제입니. 이천십구 년에도 베이스 커버를 제대로 안 해서 김용의에게 혼난 적 있고 도쿄 올림픽 때도 베이스 커버 실책으로 참사를 일으키기도 한 만큼 아직까진 짬이 부족합니다. 공식 별명은 고우돌이입니다. 석을 돌로 바꾸면 고우돌인데 이를 고우돌이로 읽습니다. 인스타 아이디도 고우돌이인데 실제로는 돌석자를 안 씁니다. 고종 사촌형 유재유를 따라서 야구를 시작했는데 열혈 엘팬인 아버지를 둔 유재유는 엘팬이 맞는지 아닌지 불확실한 반면 고우석은 열혈 엘팬입니다. 엘팬인 고모부의 영향을 유재유가 아니라 고우석이 다이렉트로 받은 것입니다. 그러다가 유재유는 이천십팔 시즌을 앞두고 에프에이 김현수의 보상으로 두산 베어스로 이적하였습니다. 이미 이천십삼 년에 엘뽕을 가득 맞아 쓴 과거에 페북글이 커뮤니티마다 퍼진 지 오래라 선수 본인이 공식적인 자리에서 언급하기 전부터 웬만한 팬이면 이미 다 알고 있었습니다. 엘팬 인증 그리고 드래프트 후 인터뷰를 통해 엘지 팬임을 언급했습니다. 리버풀 에프씨의 팬이라고 합니다. 리버풀 팬 인증. 마지막 리그 우승이 구십 년대로 거슬러 올라가야 하는 두 팀 엘지와 리버풀 중 누가 리그 우승을 먼저 할지 몰랐지만 결국은 리버풀이 이천이십 년에 먼저 우승했습니다. 이천십육 년 아시아 청소년 야구 선수권 대회에서 보여준 세레머니가 대단합니다. 이천십팔 년 구월 이십팔 일 이천십팔 시즌 마지막 기아전이 끝나고 있었던 봉중근의 은퇴식에서 하염없이 눈물을 흘려 눈길을 끌었는데 같이 선수 생활을 한 적도 거의 없는 대선배의 은퇴식에 눈물을 그렇게 흘린 이유가 어려서부터 엘지 트윈스의 팬이어서 봉중근의 플레이를 계속 봐왔고 또 봉중근이 일, 이 시즌 동안 오십오 승 백구 세이브의 성적을 거두고도 팀이 좋은 성적을 거두지 못한 것에 대해 감정이입이 되어 많은 눈물이 났다고 인터뷰에서 밝혔습니다. 유강남의 인터뷰에 따르면 유강남을 문세윤으로 부른 장본인입니다. 처음에는 선배들이 시켜서 어쩔 수 없이 문세윤이라 불렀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혼자서 문세윤이라 부르더니 나중에는 아예 한인방이라고 외친다고 했습니다. 프리미어 십이 김경문호에 승선한 후 한국 시리즈를 치르느라 아직 합류하지 못한 친구 이정후에게 네 경기만 하고 와라고 말을 전했고 이정후는 약속을 지켰습니다. 인성과 멘탈이 상당히 좋은 선수입니다. 이천이십 년 구월 십오일 한화전에서 끝내기 사구로 경기를 패했을 때 사구의 주인공인 정진호에게 미안하다고 인사를 하는 모습이 있었습니다. 본인의 실수로 이어진 패배이기 때문에 멘탈이 흔들릴 수도 있는데도 불구하고 예의를 먼저 갖추는 모습을 보여서 전반적으로 우호적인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엘투브의 최고 단골 더그아웃 티엠아이에서 매번 분량이 좋고 이천이십 시즌에는 엘투브에서 매번 쿠키 영상으로 추가 분량이 나오고 있습니다. 해외 야구 갤러리에서는 관우의 오타인 고나와 엮여 고나우석이라고 불립니다. 해외 야구 갤러리의 친삼국지 성향의 모 갤러가 고우석이 세이브를 하거나 블론 세이브를 할 때마다 관우 합성 사진을 만들어 오기 때문입니다. 주차를 못한다고 합니다. 최동원이 밝히기론 주차만 한 시간이 걸린다고. 차는 이천이십일 년식 아우디 에이식스를 타고 다니는 듯합니다. 이상하리만치 삼성 라이온즈에 약합니다. 삼성 라이온즈 갤러리에 의하면 김호재와 닮았다고 합니다. 민트 초코를 별로 좋아하지 않는다고 합니다. 이천이십일 년 국내 스포츠 양말 브랜드 컴포트와 후원 계약을 맺어 양말을 후원받는다고 합니다. 같은 팀 임찬규의 추천으로 양말을 알게 되었다고 인터뷰에서 밝혔습니다. 손이 상당히 예쁜 편입니다. 아, 베이스만 밟았더라면 팽팽한 동점 상황에 등판했으나 결과는 참혹했습니다. 한국 야구 대표팀의 고우석에겐 아쉬움으로 가득한 승부였습니다. 김경문 감독이 이끄는 한국 야구 대표팀은 사 일 일본 요코하마 스타디움에서 열린 이천이십 도쿄올림픽 야구 준결승 일본과의 경기에서 이 대 오로 패했습니다. 한국은 팔 회 초까지 이 대 이로 팽팽한 접전을 펼쳤습니다. 한국이 팔 회 말에 선택한 카드는 바로 고우석입니다. 고우석은 선두타자 아사무라 히데토를 삼진으로 잡고 출발이 좋았지만 야나기타 유키에게 좌전 안타를 맞아 첫 출루를 허용했습니다. 곤도 겐스케와 승부한 고우석은 일 루 땅볼을 유도하는데 성공했고 일 루수 유격수 투수로 이어지는 병살타를 꿈꿨으나 고우석의 스텝이 꼬이면서 일 루를 밟지 못하는 아쉬운 장면이 연출되고 말았습니다. 주자 한 명을 살린 것이 참혹한 결과로 이어질 줄이야. 폭투를 범하면서 흔들린 고우석은 무라카미 무네타카를 자동 고의 사구로 내보내며 일 루를 채웠지만 가이 타쿠야에게도 볼넷을 허용하면서 만루 위기를 맞은 것이 문제였습니다. 다음 상대는 야마다 데스토입니다. 고우석은 패스트볼로 공략하려 했지만 야마다의 타구는 좌측 펜스를 강타하는 이 루타로 이어졌고 그 사이 주자 세 명이 모두 득점하는 장면을 지켜만 봐야 했습니다. 승부의 추가 완전히 기울어지는 순간이었습니다. 동명이인으로 이천십칠 년 피살당한 고우석이 있습니다. 배우 송선미의 남편입니다. 배우 송선미의 남편 고우석 씨가 이천십칠 년 팔월 이십일일 사망했는데 오전 열한 시 오십 분쯤 서울 서초구의 한 변호사 사무실에서 유명 여자 배우의 남편인 고우석 씨가 흉기에 찔려 인근 병원으로 이송됐지만 숨졌습니다. 송선미 남편 고우석 씨는 이십일일 오전 서울 서초동 모처에서 피를 흘린 채 발견돼 인근에 위치한 서울 성모병원으로 옮겼지만 끝내 사망했습니다. 고 씨는 사무실 안에서 사촌과 다툼을 벌입니다. 이 자리에 함께했던 사촌의 지인이 휘두른 흉기에 피습당한 것으로 전해지고 있습니다. 사건을 조금 더 들여다보면 고 씨는 할아버지 재산의 상속 문제를 두고 다른 가족과 분쟁을 벌여왔었는데 다른 가족의 사정을 잘 아는 조모 씨의 도움을 받으려 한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송선미 남편 사망 원인에 대해 살해 범인 조 씨는 고우석 씨에게 상속 관련 정보를 제공하는 대가로 수억 원대의 금품을 받기로 했으나 씨가 천만 원밖에 주지 않자 범행을 저지른 것으로 조사됐다고 경찰 관계자가 밝혔으나 피의자의 주장일 뿐입니다. 일각에서 범인이 송선미의 남편 본사촌 형제의 지인으로도 알려졌으나 아직 정확하게 사실관계가 확인된 것은 아닙니다. 송선미의 남편 직업은 세 살 연상의 미술감독으로 지난 이천육 년 결혼했으며 송선미 자녀 아이로는 지난 이천십오 년 사월 첫 딸을 얻었습니다. 곽씨 장순 삼십팔 세는 혐의를 강력 부인했으나 일, 이심 재판부는 모두 무기징역을 선고하였고 대법원은 관 씨의 혐의를 유죄로 보고 무기징역을 선고했습니다.